요즘 우리 유튜브에 텐션 좀 떨어졌더라고요. 저희가 계속 잘 올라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고비가 왔습니다.
야, 구독하는 게 그렇게 힘든지 모르겠네.
구독 많이 해줘요. 일단은 저희가 목표에 있다면 올해는 이제 그 10만 명이죠. 10만 명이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저희가 깔끔하게 달성군을 왔습니다.
예. 예.
달성하기 위해서 달성군을 왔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날짜 보면은 Happy New Month.
11월 1일 111 3 1.
네네네네네네네.
그럼 오늘 3를 있게
아, 역시 나이답게 말씀하셨군요. <laughs>
10만 구독자 달성을 위해서 오늘 10만 보 걷기 도전.
얻을 거 있어야지 뭐 그런 거 하지.
그럼 10,000보를 걸었다. 10,000원, 뭐 10만 보를 걸었다. 그럼 10만 원을 누르는 거예요.
그럼 20만 원 했으면 20만 원 주고, 그럼 100 저 상관없어요?
제가 100, 예. 저는 그냥 계좌이체 해주세요.
예?
돈으로 받고 싶어요, 현금으로.
아, 얍삽하다.
<laughs>
경덕왕이 감탄하고 무학대사가 예견한 명당 중에 명당. 좋은 기운 많아가지고 명당이 많네.
아, 좋다.
우리 필요한 기가 다 받고.
아, 사람이 이렇게 살아야 돼, 원래.
야, 근데 <laughs>
저희가 목표가 있습니다. 10만 명 구독자. 그런 목표를 이제 그 달성하기 위해서 저희가 달성군 왔거든요.
유튜브 하시는 분 구독 안 했으면 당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한데 저희 투쌤티비 구독 안 했으면 사진 삭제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투쌤티비.
예, 맞아요. 구독했어요?
네, 맞습니다. 예. 아, 사진 찍어요.
그럼 사진 찍어드리겠습니다. 예, 바로 이겁니다.
예. 아, 예.
아니, 구독, 아니 잠깐만, 구독했어요?
저희 죄송한데 줄 좀 서주세요.
구독 안 했으면 선물로 받습니다.
저희가 찍어드릴게요. 투쌤티비.
예.
유튜브에 샘오취리 치면 나와요.
하나, 둘, 셋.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기운 많은 산이라 그냥 여기 올라오기만 해도 쭉쭉쭉 기운이 들어와야 돼요.
좋다. 와.
여기는 뭘보다도 힐링된 것이에요.
맞아요.
상처 있구나 이럴 때 여기 와서 힐링돼요.
지금 두 분한테 상처는 뭐가 있어요? 서로한테 서운한 점 한 마디씩.
저희가 그런 거 없어요. 예. 예. 솔직히
난 있는데, 난 있는데.
저도 있어요 원래.
야!
<laughs>
대화가 필요해요.
여기서 다 털어냅시다. 여기서 다 털어냅시다. 형, 털어냅시다. 예. 털고 가요 우리.
아, 털고 갈까?
예.
나는 오취리가 조금 더 마음은 조금 더 열렸으면 좋겠어.
누구한테?
아니 그냥 아직 갇혀 있는 거야. 좀 더 열렸으면 좋을 것 같아.
저는 형한테 이제 서운한 거 하나 있는데 요즘 밥 안 사주더라고요.
그거는 본인 만든 일이잖아.
내가?
시간 뒤돌려줘? 축의금?
효연이 형 결혼할 때도 안 했잖아.
저 과거 얘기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축의금?
근데 난 솔직히 약간 요즘 이제 형 보면서 아, 언제부터 이렇게 뭐 불만과 <laughs> 언제부터 그런 거 생긴 거예요. 원래 되게 평화스러웠는데.
이 육아하는 게 힘들어 지금. 안 뱉으면 사람 속을까 봐. 난 쉬고 싶어.
여기서 쉬어요. 예. 뭐 갑자기 타이타닉 한 거예요? Jack, I'm flying.
야, 오해하지 마. 그러니까 전 지금 실례 안 되면 연세가 어떻게 됩니까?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1927년생입니다.
93. 와.
와, 대단합니다.
와, 진짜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아직도 반다.
진짜 동안입니다.
와.
선생님 살짝 부탁해도 됩니까? 조금 흔들어 주시겠습니까?
저희 것도 실례가 안 된다면 저희 것도 동시에.
예. 10만 찍어야 되는데요.
네네네.
오늘 가능할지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그만 흔들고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만 흔들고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박수!
야.
Oh yeah, 여러분 이 노래면 다 같이. 어우 좋아. 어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봄이 불면서 이 세월아 비켜라.
자, 맛보기를 봤습니다. 자,
아이, 왜요?
아니, 거기. 야, 아니, 여러분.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래 그 더럽게 못해요. 죄송합니다. 예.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기 노래 자랑하러 나오는 거 아니니까 여기 판정객들 많습니다.
예. 하고 싶은 분 있으면은 한번 나와주십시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어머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머니.
아버지 나오세요, 나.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어머니 지금 어떤 노래 부르고 싶죠?
머리고기요?
보릿고개.
아, 오리고기.
보리고개?
죄송합니다. 예. 아, 보리고기.
보리고개?
제가 머리고기라고 들어가지고.
전, 예.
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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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아이가.
3, 2, 1.
어, 좋아.
박수, 박수, 박수! 오!
저희가 마지막으로 엔딩곡으로 저희 샤방샤방 틀어주십시오. 샤방샤방 시작했습니다. 샤방샤방 샤방샤방. 오, 윌리엄 아빠. 나도 그냥 죽여줘요. 여러분 다 유튜브 아시죠?
굉장히 핫한 채널 하나 있어요.
아, 있습니다.
투쌤 TV라는 채널 있어요.
예예예. 와, 예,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구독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투쌤 TV입니다. 투쌤 TV.
맞습니다. 네.
아, 뭐 먹어야 될 것 같아.
사탕 먹어요, 형.
없어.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죠. 만보기 해가지고 한 만큼 저희가 그 맛있는 거 사드린다고.
네네네네.
10만 원 못했네요. 아이, 너 자꾸 그렇게 하면 안 돼.
형, 그렇게 하지 마요.
하지 말라고!
형 그런 걸 하지 마요.
아이, 그게 안 된다고 했지.
처음 목표가 뭐였죠?
아, 진짜. 10만이었어요, 예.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거였지.
자, 21,600원.
오, 소고기 국밥. 소고기 국밥이랑 잔치국수, 오징어 무침도 맛있겠다. 메밀 전병 하나 추가해 주세요. 수제 막걸리 주세요. 얼마예요?
28,000원.
잠시만요.
돈 남았네.
왜?
돈 남았어.
그렇지. 민트 형 보고 다 썼다고 얘기해야죠. 볼펜 없어요 혹시? 볼펜 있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거스름돈 형한테 줄게요.
뭐 샀어?
제가 말씀을 뭐 여러 개 샀죠. 한 4, 5개 정도 막걸리까지 샀어요.
야, 28,000원 왜 이렇게, 야, 볼펜으로 28,000원, 38,000원으로 만든 사람은 진짜 얍삽한 새끼야.
양아치 아니야? <laughs> 지금.
아, 그러니까 얍삽이부터 양아치로 간 거야 이제. 자, 이제 이거 한 잔.
예, 잠깐. 어디서 그렇게 사기를 배우셨습니까?
안 배웠어요. 그렇게 태어났어요.
아,
네. <laughs>
타고나셨군요.
음식 나왔습니다. 음식 나왔습니다. 우리 전병
아닙니다.
10만 구독자 달성하기 위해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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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성!
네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공마차. 아, 수제 막걸리.